여러분이 다 떼창을 하실 수 있는 노래인 것 같아요.
떼창.
네.
전문 용어 나왔습니다. 떼창. 네.
네, 그냥 처음에 바로 시작하면 아마 따라 부르실 거예요.
어떤? 아, 좋습니다. 기대됩니다. 일단 박수를 주십시오. 자, 시작.
여러분, 여러분, 효도합시다. 가끔은 I love you 사랑한다 말합시다. 나 하나 보면서 살아온 당신 늦기 전에 효도합시다. 감사합니다.
제가 듣기에 박수 소리는 근데 함성이 조금 작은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정동원을 응원하는 박수 함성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동원이 화이팅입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거가 되겠고요. 자, 그리고 아마도 동원이도 그곳에서는 공식 일정은 없습니다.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공식 일정은 없지만 여러분들과 다시 만나게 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우리 동원이도 이따가 2시 넘어서 북천면으로 이동한다는 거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. 여러분들 그곳에서 양귀비꽃, 동원이보다는 조금 못하지만 예쁜 양귀비꽃들 구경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끝인사, 이 자리에서 끝인사 감사 인사 부탁드립니다.
네. 오늘 이렇게 코로나
동원이가 인사드리는데 지금 말씀하시면 어떡해요. 자, 다시 드리겠습니다.
네. 오늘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힘든 시기인데도 이렇게 규칙 잘 지켜주시면서 많은 분들이 새벽부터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제 오늘 정동길이 만들어졌으니까 이제 코로나가 좀 괜찮아지면 그러면 여기에도 관광 많이 와주시고 그리고 항상 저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자, 우리 동원이가 많이 힘들고 많이 피곤한데 정말 정말 미안하지만 우리 팬분들이 너무 원하시니까 그냥 무반주로 노래, 동원이 원하는 노래로 한 소절만, 완곡 말고 한 소절만 부탁, 괜찮으시죠? 동원이 목 보호를 위해서 한 소절만. 어떤 노래요?